오늘은 1995년 데뷔하여 최강동안이란 별명으로 고등학생 역할을 주로 연기하였으며 20년 넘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 최강희의 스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77년 5월 5일생으로 키 163cm, 몸무게 48kg, 혈액형 B형, 동명여자고등학교 졸업, 서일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중퇴하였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인 1995년 신세대 보고 어른들은 몰라요, 가을날의 동화로 방송에 데뷔한 그녀는 MBC TV 청소년 드라마 나와 영화 여고괴담 등을 통해 주로 고교생의 이미지로 출연했습니다. 1999년 출연한 드라마 학교에서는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학교 시리즈의 원조로 장혁, 배두나, 공유, 이종석, 김우빈 등 대형 스타의 등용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최강희는 학교를 통해 KBS 연기대상 여자 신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는 여고괴담의 바운스 기심 장면은 수많은 영화나 개그 프로그램에서 많이 패러디되었습니다. 여고괴담 출연 당시 최세연이라는 예명을 사용하였으나 이후 다시 본명 최강희를 사용하였습니다. 2004년 이본의 뒤를 이어 KBS 볼륨을 높여요의 DJ 활동을 하며 강짱이라는 애칭을 얻을 정도로 큰 인기를 모았지만 2006년 메이비에게 자리를 넘기고 하차했습니다. 이후 2011년 1월부터 나르샤의 후임으로 최강희의 볼륨을 높여요의 DJ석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11월부터는 토이 앨범 준비를 위해 하차한 유희열의 뒤를 이어 자정시간대 최강희의 야간비행의 진행을 맡았으나 2012년 11월에 하차했습니다. 2006년 달콤살벌한 연인의 흥행으로 영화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아역 출신, 청순가련 이미지라는 꼬리표를 떼고 개성파 배우로서 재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30대 직장 여성들의 일과 사랑을 그린 드라마 달콤한 나의 도시에서는 트렌디하면서도 개성있는 모습으로 이른바 최강희 스타일을 선보이며 패셔니스타로서의 자리매김도 했습니다. 2011년 보스를 지켜라에서는 여주인공 노은설 역을 맡아 재벌 3세 불량보스 지성을 만나 비서가 되는 과정을 코믹하게 그려냈습니다. 지성과의 케미, 표정과 행동이 늘 한박자 느렸던 최강희가 사랑스러웠던 캐릭터였습니다. 2015년 MBC 드라마 화려한 유혹의 주인공 신은수로 오랜만에 지상파 드라마에 컴백했습니다. 작품 선택의 배경을 50부작이어서 선택하게 되었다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2017년 추리의 여왕의 유설용 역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2017년 시즌1, 2018년 시즌2로 방영했으며 집안에서 살림만 하다가 집 밖에만 나가면 셜록 홈즈로 변신하였으며 극중 권상우와의 케미는 단연 압권이었습니다. 2020년 SBS 월화 드라마 굿캐스팅의 사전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12% 이상의 높은 시청률을 보여주며 월화 드라마 시청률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강희는 4차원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때 최강희 병이라 해서 4차원 모습을 따라하는 사람들을 빗댄 용어가 있을 정도로 엉뚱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2009년까지 핸드폰 대신 무선 호출기를 사용했습니다. 단 지인이 위급할 때 연락이 안 된 적이 있어서 그걸 계기로 2009년에 핸드폰을 구입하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최강희는 선우선, 송은이, 김숙과 절친인데 송은이가 종종 아파트 놀이터가 보이는 CCTV 영상을 잘 본다는 걸 알고 있던 최강희는 우울해하는 송은이를 위해 서프라이즈로 몇 시간 동안 놀이터에서 그네를 탔다는 일화도 유명합니다. 최강희는 선행 연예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1999년 골수기증 희망에 서약했습니다. 보통 골수 채취를 위해서는 많은 고통이 동반하여 전신 또는 국소 마취를 시행해야 하기 때문에 선뜻 기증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2007년 조건에 맞는 환자가 생겼다는 연락을 받자마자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골수 기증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국내에서 골수 기증을 한 연예인은 최강희가 최초였습니다. 그녀의 선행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06년에는 헌혈을 30번 이상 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헌혈유공장 은장을 수상했고, 2009년에는 에세이 발간 이후 수익금 전부를 기부하는 방식으로 무려 5억을 기부했습니다. 오늘은 최강동안 최강희 씨 편이었습니다.